너가 나왔어?
응?
아, 진짜. 패턴 꼬라지. 세 시에 뭐 있어? 클로버.
여섯 시? 이거 노틸러스.
비둘기야, 비둘기.
비둘기 저 아님 호크 여기에요. 빨강. 스페이드 한 열한 시. 먹어줘야 되는. 가보 한번? 사라졌다.
없어졌어?
응.
아이고, 다행이다. 안 될 듯?
안 밀 거야, 안 밀 거야, 안 밀 거야.
와우, 공 겁나 떨어지네.
마감수야, 나. 어, 뭐야. 올라왔네.
어, 아이고. 말, 말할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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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했나?
괜찮아요. 원래 이거 겹치는 거 괜찮아요.
게 없어가지고.
암수 제가 할게요.
확인.
저 각 도와 있어요. 생각이 몇이지? 빨강.
일단 됩니다. 될 때 말해줘.
네, 내려오면 올려줘요. 그냥 바로 올려줘요, 지금.
아, 올려놓을게요.
암수도 하나 해줘요.
홍나님 암수 이어줘요.
암수할게요.
아!
아,
진짜. 아이고, 수고. 보니!
난, 나는 그래도 각 빼고는 다 맞았어.
진짜. 각 쓸 때만 세트 들어가고 비둘기야.
그래.
안 가면 암수할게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하면서.
안 가면 안 가면.
어, 안 가면.
해줘.
넣어놨어.
어.
클로버.
스페, 스페.
검은색, 검은색.
스페, 스페 하는 중 스페.
이 번.
스페 일 번.
아, 일
스페 일 번.
스페 일 번.
번이에요? 네, 네.
어.
그리고 이 번, 삼 번.
일로 암수 하나 해주라.
내가, 내가 할게.
마감.
까요?
내가 할게.
아, 더, 더 안 던져도 돼.
누구, 누구 한다고?
내가, 내가 할게, 내가.
꼭 올릴까요, 말까요?
어, 마감.
딱 이십 초 정도 데이터 나와요. 암수 끝날 때까지.
네, 올릴게요. 좀 충분하네요.
나 이거 마감수야.
아. 콜라 몇 개 있어요?
바로 갔네.
지금 두 개 남았어요, 아직.
오케이.
갔다 오면 각성기 쓰고 또 될 것 같아요.
나 스나이퍼 땡길게. 아, 뜨거.
암수 제가 먼저 할게요. 끝나고. 에? 비금 없는 주사위.
어우.
암 제가 저 공 삼십오 초. 준비하고 할 때 준비하고.
쓰고 있을게요.
저 공놀이랑 주사위 다 하고 올릴 거예요.
네, 그럼 잠그고 있을게요.
어, 나 안 돼, 나 안 돼. 오, 나이스.
쳤어요, 쳤어요.
아, 쓰, 쓰, 막 올려 그냥.
올려, 오케이, 오케이.
어,
올렸,
막 올려요, 막 올려.
아,
아니 멀었어, 멀었어.
올렸어요.
아 올렸어.
암수도 깠어요. 끝물을 보면 좋나요? 어,
어, 밀면 안 됐는데.
아, 죄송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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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딜러들이 또 해야 되는 거라.
아,
제가 말을 안 했을 뿐인데, 이걸.
주로 압도스키.
뭐 씨, 뭐 씨발라 있어요? 공놀이?
아, 이때 밀면은 좋으니까.
이거. 음.
아이씨.
약간 위험하네.
그러게.
주사위에요, 주사위.
주사위 밑으로 밑으로 무빙 쳐줘. 클로버야.
클로버, 클로버, 클로버. 어디?
하트.
다음 주고 빨리 그냥 최대한 많이 쳐주세요 주고.
네, 지금 십오 초 뒤에 올릴 수 있거든요. 어, 각성 물약 먹고 지금 한번 올릴까요, 바로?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편하신 대로 해요, 편하신 대로.
아, 네. 각성 십 초 기다렸다 올릴게요.
네.
네, 확인.
기믹이 언제 갈란가? 아, 괜히 각 올렸다가 기믹 가면 화났네. 지울게요.
바로 올릴게요.
갔어, 갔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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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맞다.
아!
아이고.
각성약 있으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요.
똥 빼, 똥 빼, 똥 빼, 똥 빼, 똥 빼.
가만히 가만히.
클.
클 같은데? 다 아니 클이야, 다 아니 클이야. 왜 안 죽어줘?
하트, 하트. 어?
클스!
잠깐만.
하클스다, 하클스다.
다이아, 다이아, 다다다다다다다.
아야, 아야. 아, 죄송해요.
오.
올릴게요.
후발 강력한.
암수할게.
아
뭐야, 왜 이 기믹이 안 될 뻔했어.
이거 되나? 딜이?
뒤에 돼 뒤에.
아, S도 있으니까 뭐 되긴 하겠다.
아
훈아님. 훈아님 암수 남았, 던졌구나.
지금 던졌어요. 이거 얼타가지고 마지막에. 후보 잘못했다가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게임 잘 안 되니까.